한글화가 필요 없다고요? 다들 그렇던데 이거 너무 영어인데? 너무 영어인데. 그리고 플레이 된다. 이거 보니까 싱가포르이 사람 많다고 하던데 그냥 이대로 그냥 하면 되는 거죠? 뭐 따로 뭐 체크할 필요 없이 그냥 하면 되는 거죠?
No, God!
플레이 누르면 되는 거죠? 그쵸?
No, God, please, no! No!
누르면 되나요?
No! No!
몰라, 눌러.
2,000 years later.
B 누르면 자동 반사다. 아, 잠깐만, 이거 프레임 왜 이래, 프레임! 씨. 프레임! 프레임 100을 안 넘어, 프레임이. 개빡치네. 컨트롤 T 누르면 지금 탄창에 있는 거 확인. 컨트롤 T가 약실이었는데? 아, 컨트롤 T구나. 컨트롤 T 안 먹히는데요? 컨트롤 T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. Alt T? 아, 씨발, 아, 윈도우 키 눌렀어. 아, 씨발! Alt T. 우상탄 30발 이상 뭐! 뭐야, 이거. Alt 누르고 위로. 아, 이렇게. 오케이. 아, 여기 있는 건 무조건 들고 나와, 여기. 총소리. 저 멀리서 총소리. 잘못 들었나? 기침 소리 같은 거 들린 것 같은데? 아니, 방금 여기서 뭐 헛기침 소리 같은 게 들려가지고요. 타르코프에 명언이 있다고요? 명언이 뭔가요? 대부분은 잘 들은 것이다. 잠깐만, 여기 안 들어가, 헤엄 안 됩니까? 결계가 있는데? 아, 갓게임이네, 정말. 와, <laughs> 아니, 물에 못 들어간다고? 나 깜짝 놀랐네.
왜 안 죽어! 아! 아, 근데 아무리 움직였다 해도 그 짧은 거리에서 무서워. 시체 파밍하면 되나? 뭐지? 마스크 어디야? 여기 있구나. 샷건. 왜 물음표지? 아, 탄창이 얼마 남았는지 모르니까 물음표구나. 헬스. 빵빵합니다, 아직. 사람 소리. 모소리인가? 소리 들렸어요. 오케이. 시간 체크? 20분 남았다는데? 아, 씨발! 아, 씨발! 갑자기 나와서 마음이 급했어. 그럼 나 지금까지 한 거 다 날라간 거예요?
어디 있음? 오케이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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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C 눌러서 앉아.
피구공이다.
자, 총. 갑바. 매거진, 매거진. 하이바.
<laughs>
와, 다 준다, 다 준다.
하이바도 쓰고.
하이바 안 썼네. 하이바 어디지? 아, 여기 있구나.
하이바 거기 있잖아.
가방 칸에.
가방 안에 있잖아. 서칭해야지. 오케이. 그 다음에 N 누르면 하이바 쓰고.
오케이.
오케이. 아니 그렇게 연타로 두 번 누르면은 총알 버리는 거니까. 저 앞에 보는 게 기숙사고.
네.
아, 죽었다 바로. 도망, 도망. 빠져, 빠져, 뒤로 빠져. 저격 있다, 저격. 뒤로 빠져, 뒤로 빠져, 뒤로 빠져.
달리기가 안 돼요. 템 받았어요, 방금.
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쩔뚝쩔뚝거리면서 총 맞는다, 총 맞는다.
아, 배그로 치면은 도핑하고 싸우는 거구나.
No! God, please, no! No!
단발 광클 다 피하죠? 좆됐죠? 아, 나 씨발. 아니! 아니! 그럼 밖에서 파밍은 어디서 하죠? 앞에 총소리. 예, 사람 같은데, 이거. 난 간다! 오케이. 오케이. 아, 김어디! 오케이.